태국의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난 수린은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땀 흘려 농사를 짓는 부모님을 보며 자랐지만 가난은 쉽사리 그녀의 삶에서 떠나가지 않았습니다. 하루 세 끼를 제대로 챙겨 먹는 것조차 버거웠고 생일날 조촐한 축하조차 받기 어려웠습니다. 새 옷을 사입는 것은 꿈조차 꿀 수 없는 현실이었죠. 하지만 수린은 늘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려 노력했습니다. 언젠가는 이 굴레에서 벗어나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살았습니다. 수린은 공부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학교 성적도 늘 상위권을 유지했고 선생님들의 칭찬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집안 형편이 너무 어려워 결국 고등학교를 중퇴해야 했습니다. 학교를 그만둔 후 그녀는 어린 동생들을 돌보며 부모님의 농사일을 돕고 굳은 허드렛일을 도맡아 했습니다. 하루하루 열심히 살아갔지만 가난은 그녀의 삶에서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더 나은 삶을 꿈꾸었지만 현실의 벽은 너무나 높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린은 옆마을에서 온 아난이라는 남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난은 부유한 집안의 아들이었고 부족함 없이 자라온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가족은 마을에서도 꽤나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난은 친구들과 함께 수린의 마을로 놀러왔고 마을 촌장은 수린에게 그들의 가이드를 부탁했습니다. 수린은 정성을 다해 마을 곳곳을 안내했습니다. 그날 이후 아난은 수린에게 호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간 후에도 그녀의 모습이 자꾸만 떠올랐고 결국 직접 편지를 써서 자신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몇 번의 만남을 이어갔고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서로를 깊이 사랑하게 되었고 마침내 결혼까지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수린에게는 마치 꿈만 같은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녀의 꿈을 쉽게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양가의 엄청난 경제적 차이였습니다. 아난의 부모님은 처음부터 수린을 탐탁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가난한 집안 출신인데다 학력도 변변치 않은 그녀가 자신들의 며느리가 되는 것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결국 결혼을 허락하는 조건으로 5만 바트 약 250만 원의 지참금을 요구했습니다. 태국에서는 원래 신랑 측에서 신부 측에 지참금을 주는 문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난의 부모님은 오히려 신부 측에서 돈을 가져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에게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두 가문이 격차를 메울 수 있는지 시험하는 문제였습니다. 아난은 부모님을 설득하려 애썼지만 부모님의 완강한 태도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가난한 집에서 온 여자가 우리 집안으로 들어오려면 최소한 그 정도의 성의는 보여야 한다. 그들의 냉정한 말은 수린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수린의 가족에게 5만 바트는 감당할 수 없는 거액이었습니다. 반년 동안 아무것도 쓰지 않고 꼬박 모아야 겨우 마련할 수 있는 돈이었습니다. 부모님은 어떻게든 돈을 구해보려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현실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결국 수린은 오랜 고민 끝에 힘겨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아난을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자신의 가족을 힘들게 하면서까지 결혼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녀는 아난에게 결혼을 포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아난은 처음에는 그녀를 붙잡으며 어떻게든 해결해보겠다고 애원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부모님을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부모님의 뜻을 거스를 수 없었고 두 사람은 슬픈 이별을 맞이했습니다. 수리는 그를 너무나 사랑했기에 더욱 실망했고 심지어 배신감마저 느꼈습니다. 사랑이 전부라고 믿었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혼자가 된 그녀에게 마을 사람들은 파혼녀라는 낙인을 찍으며 손가락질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에는 그녀의 이야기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동정하기보다는 돈도 없이 부자 집안에 시집가려던 여자가 결국 쫓겨났다 라며 수군거렸습니다. 심지어 몇몇 사람들은 그녀의 부모님까지 비난했습니다. 가난한 주제에 감히 부잣집과 인연을 맺으려다 망신만 당했다. 수리는 그들의 모진 말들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그녀는 단지 사랑을 했을 뿐인데 마치 큰 죄를 지은 사람처럼 취급받았습니다. 더 이상 이곳에서 버틸 수 없었습니다. 수군거림과 차가운 시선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고통스러웠습니다. 하루하루가 지옥 같았고 그녀는 결국 마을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우연히 한국에서 일할 기회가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태국보다 경제적으로 훨씬 발전한 나라였고 많은 태국 사람들이 한국에 가서 돈을 벌고 있다는 이야기를 익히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수리는 깊은 고민 끝에 한국행을 결심했습니다. 물론 두려움이 컸습니다. 언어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아는 사람 하나 없는 낯선 나라에서 혼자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엄청난 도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다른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마을에 남아 계속 손가락질을 받으며 살아갈 수도 가난에 갇혀 평생을 보낼 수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기회를 잡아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수리는 생애 처음으로 정든 고향을 떠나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에게 한국은 단순한 노동을 위한 나라가 아니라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는 희망의 땅이었습니다. 수리는 결국 태국을 떠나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가난과 파혼으로 힘겨웠던 그녀에게 한국은 마지막 희망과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낯선 타지에서 혼자 살아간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한국어는 거의 할 줄 몰랐고 태국을 벗어나 본 적도 없던 그녀에게 해외 생활은 그야말로 막막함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돈을 벌어 가족을 돕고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아야 했습니다. 한국에 가기 위해서는 먼저 비자를 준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태국에서는 서류를 준비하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한국으로 가려면 복잡한 서류들을 준비해야 했는데 태국의 행정 시스템은 한국처럼 편리하지 않아 직접 여러 관공서를 돌아다니며 발급받아야 했습니다. 인터넷으로 간단하게 신청할 수 있는 한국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하루 종일 긴 줄을 서서 기다렸다가 겨우 서류를 받기도 했습니다. 비자 심사 과정도 복잡했고 필요한 서류가 계속 추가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수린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몇 주 동안 발로 뛰며 필요한 모든 절차를 꼼꼼히 완료했고 마침내 한국으로 갈 수 있는 비자를 손에 넣었습니다. 비행기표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집에는 비행기표를 살 만큼의 돈이 없었습니다. 결국 부모님께 어렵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부모님도 걱정했지만 딸의 굳은 결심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수린은 생애 처음으로 비행기를 타고 꿈에 그리던 한국으로 향했습니다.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그녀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공항에 내렸을 때 깨끗하고 정돈된 공항시설과 바쁘게 움직이는 한국 사람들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특히 공항에서 일하는 여성들이 깔끔한 정장을 차려입고 능숙하게 외국어를 구사하는 모습이 무척 인상적이었습니다. 태국에서는 여성들이 그렇게 전문적인 일을 하는 모습을 보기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때 수린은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나도 여기서라면 내 커리어를 만들 수 있을 거야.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녹록지 않았습니다. 한국어를 거의 하지 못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소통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공항에서 숙소까지 가는 길도 혼자 해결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한국에는 대중교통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어렵게나마 지하철을 타고 숙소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표를 사는 것조차 쉽지 않았지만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그녀에게 친절했습니다. 그녀가 외국인이라는 것을 알아채고는 천천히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수린은 차근차근 한국 생활에 적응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수린이 처음으로 일하게 된 곳은 작은 의류 공장이었습니다. 공장에서 일하는 것은 육체적으로 힘들었지만 그녀는 불평 없이 묵묵히 자신의 일에 매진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저녁 늦게까지 쉴 새 없이 기계들을 오가며 손을 움직였습니다. 한국어가 서툴러서 실수를 하기도 했지만 한국인 동료들은 그녀를 구박하기는커녕 오히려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일할 때는 엄격했지만 일이 끝나면 오늘도 정말 고생 많았어요 라며 따뜻하게 격려해주기도 했습니다. 가끔은 한국인 동료들이 집에서 직접 만든 맛있는 간식을 가져와 함께 나눠 먹기도 했습니다. 공장에는 수린처럼 한국에 돈을 벌기 위해 온 외국인 노동자들이 많았습니다. 주로 동남아시아 출신 동료들과 서로 의지하며 힘든 시간을 함께 견뎌냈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면서 한국 생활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공장 식당에서는 매일 한식이 제공되었는데 처음에는 생소한 음식들이 입에 잘 맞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에는 낯선 한식 대신 익숙한 중식이 나왔고 심지어 인도식 카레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알고 보니 공장 사장님이 외국인 노동자들을 배려하여 다양한 음식을 준비하도록 특별히 신경 쓴 덕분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수린도 점차 한국 음식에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생활하면서 가장 놀라웠던 것은 스마트폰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한국인들의 생활 방식이었습니다. 태국에서는 은행 업무를 보려면 신분증과 각종 서류를 챙겨 들고 직접 은행에 방문해야 했습니다. 푹푹 찌는 더운 날씨 속에서 긴 줄을 서서 차례를 기다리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놀랍게도 모든 것이 스마트폰 하나로 간단하게 해결되었습니다. 한국인 동료가 은행 계좌를 개설하는 방법을 알려주었는데 은행에 직접 가지 않고도 스마트폰 앱을 통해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수리는 너무나 신기했습니다. 첫 월급을 받던 날도 잊을 수 없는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태국에서는 월급을 받을 때 직접 현금을 수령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공장에서 월급날이 되었을 때 수리는 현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상하게 생각되어 옆에 있던 동료에게 물어봤더니 계좌 확인해봤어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스마트폰을 켜서 자신의 계좌를 확인해보니 월급이 이미 정확하게 입금되어 있었습니다. 그 순간 한국의 편리한 금융 시스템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각종 공과금이나 생활비를 납부하는 것도 스마트폰 앱으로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편의점에서도 현금을 꺼내거나 신용카드를 사용할 필요 없이 스마트폰에 설치된 간편 결제 시스템을 사용하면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갑을 들고 다닐 필요조차 없었습니다. 이처럼 편리한 시스템 덕분에 수리는 돈을 절약하는 방법까지 자연스럽게 익히게 되었습니다. 한국 생활에 점점 익숙해질 무렵 수린에게 예상치 못한 뜻밖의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공장에서 함께 일하던 의류자재 관리팀장이었던 한국인 직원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퇴사하면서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평소 성실하고 책임감 강하게 일하는 수린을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린에게 자신의 새로운 사업을 함께 해보지 않겠느냐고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태국을 포함한 동남아시아 시장에도 진출할 계획이라 수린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했던 것입니다. 수린은 쉽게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녀는 학력도 부족했고 사업 경험도 전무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누구에게나 무료로 공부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가 열려 있었습니다. 온라인 강의를 통해 무역 관련 자격증을 취득할 수도 있었습니다. 한국인 팀장은 그녀가 공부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적극 지원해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집에서 함께 살면서 필요한 모든 것을 아낌없이 지원해주겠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렇게 수리는 오랫동안 몸담았던 공장을 떠나 완전히 새로운 도전에 용감하게 나섰습니다. 낮에는 팀장의 사업을 도왔고 밤에는 한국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온라인 강의를 들으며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태국에서는 비싼 학비 때문에 감히 꿈조차 꿀 수 없었던 공부를 한국에서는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녀는 무역 영어와 국제무역사 자격증을 차례로 취득했고 점점 더 많은 것을 배우고 깨달아갔습니다. 그녀가 꿈꾸던 삶이 조금씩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은 그녀에게 단순한 생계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나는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한국에 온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완전히 바꾸기 위해 온 것이구나. 수리는 그렇게 한국에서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자신의 꿈을 향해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수리는 한국에서의 생활에 점점 더 깊이 적응해 나갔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돈을 벌기 위해 한국에 왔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녀는 그 이상의 더 큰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공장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의 편리한 금융 시스템을 익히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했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 그녀에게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만한 놀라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 기회는 다름 아닌 공장에서 만난 한국인 팀장 덕분에 얻을 수 있었습니다. 공장에서 의류자재관리팀장으로 오랫동안 일해온 한국인 언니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공장에서 일하며 풍부한 경험을 쌓았고 이제는 자신의 이름을 건 개인 브랜드를 만들기로 굳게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글로벌 시장을 목표로 사업을 확장하려다 보니 동남아시아 시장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가 절실히 필요했습니다. 그때 그녀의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이 바로 수린이었습니다. 한국인 팀장은 수린이 평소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사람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 직접 그녀에게 혹시 저와 함께 새로운 사업을 해볼 생각은 없으세요? 라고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수린은 갑작스러운 제안에 당황하며 처음에는 망설였습니다. 자신이 과연 사업을 제대로 해낼 수 있을까 걱정되었기 때문입니다. 학력도 변변치 않았고 사업 경험은 전무했습니다. 하지만 팀장은 한국에서는 배우고자 하는 의지만 있다면 누구에게나 기회가 주어져요. 필요한 자격증 공부도 할 수 있고 제가 옆에서 물심양면으로 적극 도와드릴게요. 라며 그녀를 격려했습니다. 그렇게 수리는 오랫동안 몸담았던 공장을 떠나 사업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팀장 언니는 그녀와 함께 살면서 생활적인 부분까지 세심하게 챙겨주었습니다. 낮에는 언니의 브랜드 사업을 돕고 밤에는 한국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다양한 온라인 강의를 들으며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온라인으로도 무역 관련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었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무료로 제공되었습니다. 태국에서는 비싼 학비 때문에 감히 꿈조차 꿀 수 없었던 공부를 한국에서는 마음만 먹으면 누구든지 자유롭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수리는 틈틈이 무역 영어와 국제무역사 자격증을 준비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렵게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팀장 언니가 효과적인 공부 방법을 친절하게 알려주었고 카페에서 노트북을 켜고 공부하는 방법까지 세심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태국에서는 카페에서 공부하는 대학생들을 그저 부러워하기만 했는데 이제는 자신이 그들과 똑같은 모습이 되었습니다. 노트북을 테이블에 두고 잠시 화장실에 다녀와도 아무도 가져가지 않는 한국의 안전한 치안 환경도 무척 신기했습니다. 그렇게 3년 동안 팀장 언니와 함께 사업을 운영하며 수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했습니다. 브랜드가 점차 성장하면서 수린 또한 무역과 마케팅에 대한 뛰어난 감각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새로운 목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나만의 사업을 직접 해보고 싶다. 수린은 조심스럽게 팀장 언니에게 자신의 꿈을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의류 사업이 아니라 전혀 다른 새로운 분야에 도전해보고 싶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팀장 언니는 그녀의 용기 있는 결정에 진심으로 응원을 보냈습니다. 네가 그동안 나를 많이 도와준 것처럼 이제는 내가 너의 꿈을 응원하고 도와줄게. 그렇게 수린은 마침내 자신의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선택한 분야는 태국과 한국을 연결하는 무역 사업이었습니다. 수린은 한국을 방문하는 태국 관광객들이 특정한 간식이나 기념품을 대량으로 구매해 돌아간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굳이 한국에 직접 여행을 가지 않더라도 원하는 태국 제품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다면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한국 소비자들이 태국 제품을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는 온라인 쇼핑몰을 구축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걱정과 두려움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무역 관련 공부를 하면서 배운 지식과 경험을 적극 활용했고, 팀장 언니 또한 물심양면으로 아낌없는 지원을 해주었습니다. 사업을 시작한 지 불과 몇 개월 만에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뜨거운 반응이 쏟아졌습니다. 태국의 유명 브랜드들이 그녀에게 협업을 제안해왔고, 점점 더 많은 고객들이 그녀의 온라인 쇼핑몰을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원래는 태국 제품을 한국에 판매하는 것이 주된 목표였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태국 소비자들로부터 한국 제품도 태국에서 쉽게 구매하고 싶다 는 요청이 쇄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국 화장품, 패션 아이템, 그리고 다양한 생활용품을 태국에서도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문의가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수리는 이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한국의 여러 유명 브랜드들과 협력 관계를 맺고 태국 소비자들이 원하는 한국 제품을 손쉽게 구매할 수 있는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렇게 그녀의 사업은 더욱더 빠른 속도로 성장해 나갔습니다. 이제 수리는 더 이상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해 한국에 온 가난한 이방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태국과 한국을 잇는 성공적인 사업가로 당당하게 자리매김했습니다. 한국 공항에 처음 도착했을 때 세련된 정장을 차려입고 멋지게 일하는 여성들을 보면서 나도 언젠가 저렇게 멋진 커리어우먼이 되고 싶다 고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몇 년 후 그녀는 직접 고급스러운 정장을 차려입고 한국과 태국을 바쁘게 오가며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을 주도하는 성공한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처음 한국에 왔을 때는 낡은 작업복을 입고 공장에서 하루 종일 힘든 노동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세련된 정장을 입고 자신의 회사를 운영하는 당당한 CEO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이룬 성공은 단순한 경제적인 성장을 넘어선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우고 경험한 모든 것, 그리고 그녀 자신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만들어낸 값진 결과였습니다. 수리는 이제 더 큰 목표를 향해 힘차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을 제2의 고향처럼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태국에서도 성공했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한국에 있었기 때문에 더 큰 꿈을 꿀 수 있었어요. 그녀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더 많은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이제 수리는 더 이상 가난한 시골 소녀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힘으로 새로운 삶을 개척한 자신감 넘치는 여성 사업가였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감동적인 이야기는 같은 꿈을 꾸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나도 할 수 있다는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수리는 한국에서 자신의 사업을 성공적으로 운영하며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득 가족들이 몹시 보고 싶어졌습니다. 한국에서 세련된 정장을 입고 중요한 미팅을 다니며 정신없이 살다 보니 자신이 태어나고 자란 작고 평화로운 시골 마을이 문득 그리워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 이룬 자신의 성공을 부모님께 직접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5년 만에 고향을 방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태국에 도착했을 때 공항에서부터 모든 것이 예전과는 확연히 달라 보였습니다. 하지만 정든 고향 마을에 도착하자 그곳은 놀랍게도 여전히 변함없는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낡은 집들, 울퉁불퉁한 비포장 도로, 느려터진 인터넷 속도까지 모든 것이 예전과 똑같았습니다. 한국에서는 스마트폰 하나로 모든 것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여전히 은행에 가려면 땡볕 아래에서 한참을 걸어가야 했습니다. 작은 일 하나를 해결하는데도 엄청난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랜만에 만난 부모님과 동생들은 그녀를 진심으로 반갑게 맞이해 주었습니다. 가족들은 수린이 한국에서 성공한 모습을 자랑스러워했습니다. 그녀는 가족들에게 한국에서 정성껏 준비해온 선물들을 하나씩 꺼내어 건네주었습니다. 동생들에게는 최신 스마트폰과 노트북을 선물했고 부모님께는 편리한 가전제품을 선물했습니다. 동생들은 신이 나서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렸습니다. 부모님도 기뻐하면서도 이렇게 비싼 걸 우리가 함부로 써도 되는 거냐? 며 조심스러워했습니다. 놀랍게도 마을 사람들의 태도 또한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과거 수린이 파혼을 당했을 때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파혼녀라고 손가락질하며 수군거렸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녀를 존경과 부러움이 섞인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수린이가 한국에서 엄청나게 성공했다더라 라는 소문이 이미 마을 전체에 파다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그녀를 무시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먼저 다가와 친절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심지어 그녀의 부모님께 아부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따님 덕분에 얼마나 자랑스러우시겠어요? 라며 뻔뻔스럽게 태도를 바꾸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수리는 그들의 변한 모습을 보며 씁쓸한 기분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성공하지 못했다면 여전히 무시와 냉대를 받으며 살았을까? 하지만 이제는 그런 시선들이 더 이상 그녀의 마음을 흔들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이미 자신의 힘으로 새로운 길을 개척했고 과거의 아픔은 더 이상 그녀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고향에 머무는 동안 수리는 동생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하고 싶었습니다. 동생들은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수도인 방콕에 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동생들을 데리고 방콕으로 짧은 여행을 떠나기로 결심했습니다. 방콕으로 가는 기차를 타기 위해 기차역에서 기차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그녀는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인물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기차역 한쪽에서 과일을 팔고 있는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는 다름 아닌 과거에 그녀와 파혼했던 아난이었습니다. 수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아난을 바라봤습니다. 아난 또한 그녀를 알아본 듯 했습니다. 두 사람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과거 부유한 가문의 아들이었던 아난은 이제 남루한 옷을 입고 땀을 뻘뻘 흘리며 과일을 팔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고된 삶의 흔적이 깊게 새겨져 있었습니다. 수리는 조심스럽게 그에게 다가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아난은 그녀의 시선을 피하며 쉽게 입을 떼지 못했습니다. 그때 마침 기차가 도착했고 수리는 더 이상 그와 긴 대화를 나눌 시간이 없었습니다. 결국 그녀는 동생들과 함께 기차에 올라탔습니다. 기차가 출발한 후 동생들이 조심스럽게 아난에 대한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몇 년 전 아난의 아버지가 심각한 부정부패 사건에 연루되어 모든 것을 잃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마을의 예산을 횡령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는 고위직에서 해임되었고 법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막대한 벌금을 물어야 했고 모든 재산을 압류당하면서 아난의 집안은 완전히 몰락했습니다. 결국 아난의 가족은 한순간에 나락으로 떨어졌고 아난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과일 장사를 시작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수리는 동생들의 이야기를 듣고 잠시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과거에 그녀는 고작 250만 원이 없다는 이유로 파혼을 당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녀는 그보다 훨씬 많은 돈을 매달 벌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때 아난과 결혼하지 않아서 얼마나 다행이었는지 깨달았습니다. 만약 그때 결혼했다면 자신 또한 지금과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더 이상 아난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그에게 감사한 마음마저 들었습니다. 그가 나를 떠나지 않았다면 나는 한국에 오지 못했을 거야. 그리고 지금처럼 성공하지도 못했겠지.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 수리는 다시 한번 기차역을 찾았습니다.
여전히 같은 자리에서 과일을 팔고 있는 아난을 발견하고 그녀는 조용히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네 이야기를 전해 들었어. 정말 힘들었겠다. 아난은 고개를 숙인 채 힘없이 말했습니다. 너에게 정말 미안해. 그때 내가 잘못 생각했어. 그는 과거에 자신이 내렸던 어리석은 선택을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수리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괜찮아. 네 덕분에 나는 한국에서 더욱 열심히 살 수 있었고 결국 성공할 수 있었어. 그리고는 마지막으로 그의 과일을 한 봉지 샀습니다. 기차에 올라타는 순간 창문 너머로 보이는 아난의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는 조용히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기차가 출발하고 수리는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과거의 아픔을 뒤돌아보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후회도 원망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앞으로 더욱 큰 꿈을 이루기 위해 힘차게 나아갈 것입니다. 나는 이제 과거가 아닌 더 밝고 희망찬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 한국은 그녀에게 단순한 일터가 아니라 새로운 삶을 선물해준 소중한 곳이었습니다. 그녀는 이제 이곳에서 더욱 큰 도전을 하고 더 많은 꿈을 이루기로 굳게 다짐했습니다.